우린 평생을 함께하게 된다는 그 흔한 고등학교 친구들이다. 특별한 계기 없이 관계의 성립이 이루어지는 공간에서 만났지만 우리에겐 나름의 소소한 계기가 있었다.
전에. 깨졌냐?
네가 소민이 가슴 만지고 쬐냐?
아니, 짠 건 아니고 그냥 만지고 서 있었어.
정신병자 새끼 아니야?
그거 질문이야?
그렇게 들렸냐, 이 개.
야, 그만해! 야, 그만해! 그만해! 야, 그만해! 왜 싸우고 그래? 야, 아, 중딩도 아니고, 아, 같은 반 학우들끼리 이게 뭐 하는 짓이냐? 그것도 여자 때문에? 아, 합리적으로 해야지, 합리적으로. 가위바위보.
합리적이다.
에? 에? 남자답게 단판, 단판. 가위바위보! 남자는 주먹 가위바위보! 하자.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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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일단 내가 사귈게. 가위바위보도 내가 이겼고 가슴도 내가 만졌으니까. 야, 근데 뭐 이 관계가 뭐 평생 가겠냐? 어? 근데 니들은 내 옆에 있다가 내가 헤어지면 둘이 가위바위보해서 이긴 사람 사겨. 그럼 됐지?
뭔가 좀 이상했지만 그때부터 대부분의 시간을 우린 함께했다.
남자 주먹 가위바위보.